네, 오늘은 알리발 cleat shoes랑 룩 정품 cleat, 여기다가 cleat를 장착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네, 먼저 슈즈에 먼저 걸려있던 나사들을 제거를 해줄 거고요. 이거를 제거를 해야 cleat를 걸 수가 있겠죠? 끄고 켰어? 오!
다 날라갔다. 여러분 뜯을 때 조심하세요. 이렇게 다 날라갈 수가 있어요.
어씨, 야, 이거 의도한 게 아닌데 이렇게.
<laughs> 나쁜 예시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아씨. 다 있어, 다 있어.
아, 네. 잃어버리지 않게 부품 잘 찾아주시고.
네. 이렇게 해서 되시고요.
네.
여기 스페이서를
네.
3개를 집어넣어 줍니다.
네.
일단은 아직 정확하게 <clears throat> cleat 위치를 잡은 상태가 아니라서 제가 타는 위치로 일단 잡아줄 거예요. 이거 자세한 피팅이나 이런 거는 나중에 이분께서 로라방 가서 잡으시기로 했으니까 일단은 제가 쓰는 쪽으로, 저는 cleat를 안쪽으로 바짝 몰아서 마음이 불안정한 겁니다 지금. 자, 살짝만 해주고 보면은 이게 이렇게 움직여요.
네.
저는 완전히 이쪽으로 모른 상태로 타거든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잡아줄 거예요. 이렇게 처음에 기본 세팅 잡을 때 편하고,
네.
근데 이상하게 저는 이게 페달링 할 때 제일 안정적이더라고요. 제일 뭐 따로 이렇게 특별한 세팅을 안 해도 저는 이게 가장 잘 맞아서 지금 새로 산 신발에도 이렇게 cleat를 안쪽으로 다 바짝 붙여가지고 세팅을 해서 어제 한번 돌려봤는데 새 신발도 정확하게 편하더라고요. 한 번에 하나를 꽉 조이는 게 아니라 돌아가면서 번갈아 가면서 조여줘야 확실하게 조일 수가 있어요. 이 정도는 해야 cleat이 놀질 않죠. 자, 오른 신발 작업 완료. 됐어, 이제 안 해도 하나 했으니까.
영상 또 안 찍어주세요. 나서 조이는 걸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네.
다음에는 이거는 바로 올릴 거 아니고 너 로라에 걸고 페달질하는 거 또 같이
네. 찍고서
할 거야.
영상을 좀 편집해주세요.
네 목소리 다 뺄 거야.
네.
잘 안 돌아가네요.
아침에 낙차를 해가지고 앞드레일러 완전히 나갔는데 그거는 나중에 다른 영상에서 보여드릴 건데요. 저거 앞드레일러 얼마지? 70만원? 제발 드레일러 플레이트만 갈고 끝나기를 바랍니다. 지금 억지로 억지로 응급처치 받아가지고 회사로 끌고 오기까지는 했는데 마음 아프네. 그러면서 앞으로 고꾸라졌기 때문에 제가 지금 갈비도 조금 통증이 있고 몸에 기운이 없어요. 너무. 그러다 보니까 나사도 아씨,
내 맘 같지가 않다.
그치, 딱 그 표현이야.
안 들어간다.
아까 안 들어가던 나사는 다 완벽하게 꼈고요. 이렇게 cleat를 모두 장착 완료했습니다. 이제 싱싱 달릴 일만 남았네요.